오지? 왜 안 오지?
쳐먹어라. 블리츠.
오.
하면 돼요. 우리가 공간 먹고 설하면 돼. 앵글 열어드릴게. 그러면 나랑 위치 바꿔.
여기 못 들어올 거든.
옥타뉴랑 써마랑 같이 가서 설하자.
네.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나이스.
설, 설 가능. 내가 잠갔어 절반. 들어와 설 가능. 빗밤 뒤에 설 가능.
연막 뿌려놨어요. 들어와요 그냥.
아니, 빗밤 뒤 설 가능.
설정.
막는 중 막고 있어요. 그냥 설치하면 돼요.
절반.
아이고 아예 아예.
중계. 밴딧.
발키리 창문.
밴딧 중계였습니다.
청계창, 청계창. 발키리 청계창.
Op four last operator.
설 가능.
이게 이상하네 이거. 제대로 하는데. 얘 개빔.
쳐먹어. 아파 들켰다.
우리 정비 retake 한대.
피킹을 수시로 하는구나.
나 용상 이 층 캠 있거든 미라클님?
한 명 나와봐. 한 명 정비실 나와봐. 잡았.
에이.
반프 똑같이.
방패 들어왔어. 방패 들어왔어. 미라클님. 방패 들어왔어.
알아요, 알아요.
블리츠.
왜 열렸고.
왜 왜? 어,
블리츠 컷.
할만한데 내가 일벽 가줄게.
테라스 열렸잖아.
Op four last op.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. Fall back. You have been fallen.
One Op four remaining.
홀, 홀이, 홀 있어가지고 못 봐요.
야끼소바 컷. 개족밥년.
A 사이트 in이었습니다, 야나. 아, 야나 죽었네요.
한국어 하네.
어, 이 년 어떻게 죽였지? 와우.
설한데? 미라클님 설한다.
Op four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. Destroy it.
안 되지.
Nice.
피부고 소리.
미라클님. 미라클님?
왜요?
이걸 또 데려온 거예요?
유비.
격자, 격자 같이 들어가는 중.
마이크 좀 깨주세요.
오케이, 잠깐만.
미라클님 담배 피고 들어갈게요.
네.
과인, 과인하려가지고 좀 일찍 끝났어.
이거 작업실로 한 명 돌아주세요.
중.
잡았고.
어, 제가 오긴 했는데.
사이트 droning 가능? 금고 하나.
자, 그 작업실 하나.
어디에요?
The defuser is now secured. Op four last stop standing.
어, 뭐야, 저 team kill 당했네.
작업실 없는데?
아, 자가 아니라 team kill이었어요.
설 가능.
Team kill, team kill.
설, 설 가능, 설.
작업실 team kill이었어요.
어디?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금고, 금고, 금고.
금고 아닌데?
금고 아니면 당구대 뒤.
You have located a bomb. One friendly operator.